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소리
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성경이야기 365번째.
만왕의 왕
이 세상의 왕을 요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주님, 모든 영광 주님 홀로.
여호와의 전에서 훌륭하게 성장한 사무엘은 엘리를 대신하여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워져 온 이스라엘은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받아들이게 되고 사무엘은 여호와의 말씀으로 백성을 다스렸어요. 그 시대에 이스라엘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되었던 족속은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블레셋 족속이었지요. 모세와 여호수아 시대까지만 해도 별 볼 일 없었던 그들은 헷 족속을 패배시키면서 이스라엘의 가장 강력한 대적 중 하나였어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무엘이 살아있는 동안 블레셋을 막으셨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은 굴복하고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오지 못했지요. 사무엘은 매 해마다 베델과 길갈 그리고 미스바로 순회하면서 그곳의 모든 소송 문제를 처리해주고 자기 집이 있는 라마로 돌아와서는 거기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의 소송 문제를 해결해 주었어요. 세월이 흘러 사무엘은 많이 늙었어요. 그는 자기 아들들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웠는데 그의 아들들은 아버지 사무엘과 같지 않아서 돈을 탐하여 뇌물을 받고 재판 업무를 공정하게 처리하지 않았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들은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찾아가 보십시오. 이제 당신은 늙으셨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본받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나라들과 같이 우리에게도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십시오.
사무엘은 왕을 세워달라는 그들의 요구를 기쁘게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물어보았어요. 그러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지요. 백성들이 너에게 한 말을 다 들어주어라. 그들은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려 더 이상 내가 그들의 왕이 되는 것을 원치 않고 있다. 내가 그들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그 날부터 오늘날까지 그들은 계속 나를 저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겨왔으며 이제 그들은 너에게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다. 이제 너는 그들의 말을 들어라. 그러나 왕을 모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들에게 경고해 주어라.
찬양 만왕.
그래서 사무엘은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말씀을 전하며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이 왕을 모시겠다고 계속 고집하면 그 왕은 여러분의 아들들을 뽑아 그의 전차와 말을 몰게 하고 그의 전차 앞에 달리게 할 것이며 또 여러분의 아들들 중에 어떤 사람은 군부대의 지휘관이 되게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종을 삼아 궁전의 밭을 갈며 추수하게 하고 또 다른 사람은 왕의 무기와 전차의 도구를 만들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의 딸들을 데리고 가서 강제로 요리시키고 빵을 굽고 향료를 만들게 할 것입니다. 그가 여러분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 중에서 제일 좋은 것을 빼앗아 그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또 여러분이 추수한 수확의 11조를 거두어 자기 관리와 신하들에게 나누어 주고 여러분의 남녀 종들과 제일 좋은 소와 나귀를 끌고 가서 그의 사적인 일을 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의 양떼 중 10분의 1을 빼앗아 갈 것이며 여러분은 그의 종이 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여러분이 택한 바로 그 왕 때문에 눈물로 부르짖을 것이나 여호와께서는 여러분에게 응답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사무엘의 경고를 듣지 않고 아닙니다. 그래도 우리는 왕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고 말고요. 우리는 꼭 왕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 주변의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그가 우리를 다스리며 전쟁에서 우리를 지휘하고 우리를 위해 싸울 것이 아닙니까? 사무엘이 백성들의 말을 듣고 그대로 여호와께 전하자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말대로 왕을 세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그렇게 하기로 하고 그 사람들을 모두 집으로 돌려보냈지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거하는 거룩한 전으로 삼으셔서 우리를 당신의 뜻대로 통치하시고 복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 우리 스스로의 고집과 교만으로 인해 하나님의 깊은 뜻을 놓치는 경우가 허다함을 고백합니다. 이 땅의 모든 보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우리들은 그저 잠시 머물다 가는 세상에서 잠깐 빌려 쓰고 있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늘 살아계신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사는 우리 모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소리 높여 그 이름 찬양. 만왕의 왕 나의 예수님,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소서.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소리 높여 그 이름 찬양, 만왕의 왕 나의 예수님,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소서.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소리 높여 그 이름 찬양, 만왕의 왕 나의 예수님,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소서. 사랑해요 나의 예수님, 소리 높여 그 이름 찬양, 만왕의 왕 나의 예수님, 모든 영광 주님 홀로 받으소서.